그 뭔가 타인의 방송 때문에 타인의 뭔가 탓을 하기보다도 본인의 탓을 먼저 하세요.
백기춘이 손입이야?
어? 아니? 그냥 씹새끼.
야.
아유, 뭐 씹새끼가 만피네. 그냥 만피로 뒤졌네. 4초 만에. 장비도 없는데 그냥 만피로 뒤졌네. 씹새끼. 씹새끼. 자, 제키춘 씹새끼 무조건 영혼 가지고 칼 모아.
제키춘 확인.
제키춘!
끝까지 봐.
제키춘!
백기춘!
제키춘! 제키춘!
버려 버려 버려.
아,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시청자분들 소니비 형님 그 다시 가입하셨나요? 일단은 소니비 형님한테 제가 욕은 안 할게요. 네, 그 욕은 제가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욕은 안 하는데, 이 방송 어그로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리니지 2M에서 최고의 어그로 끄는 소니비 형님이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어그로 끌 수 있게끔 광역 어그로를 끌어요. 아, 본인이 그렇게 이제 행동을 하는데 이제 본인은 모를 수도 있는데, 사실상 방송 서버를 선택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관종이거든요. 근데 본인이 어그로를 끌게끔 행동을 해. 이거는 내가 막 뭐라고 해서 그게 아니라, 그 제가 사실 소니비 형님한테 거듭 사과는 드렸어요. 네, 그래도 욕은 한 건 내가 잘못한 거니까. 네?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소니비 형님한테 야 이 씹새끼야, 야 이 병신새끼야 뭐 이렇게 욕을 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칭 자체를 욕이라고 했지만은 기분이 많이 나쁘시다고 하시니까 제가 그거는 사과를 진짜 여러 번 한 7번 드렸어요.
표정은 왜 프로 새끼 손가락으로 비벼야 시원해. 꼬사먹 꼬사먹 꼬사먹.
죄송하다고. 예. 하지만 혀를 나가셔서 다음에 뭐 재가입을 하시든 뭘 하든 뭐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예, 욕도 안 할게요. 이제 시정은 할게요. 이제 좋게 말씀을 드렸죠. 통화를 하고 싶다 그래갖고 전화를 안 받으시고 저기 그 계속 그 카톡만 하시더라고요. 나이가 좀 있으시더라고요. 예, 욕한 거는 좀, 예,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보면은 저한테 그랬어요. 이 서버에서는 게임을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라고 멘트를 해갖고 제가 그 단톡방에다가 소니비는 치지 마세요. 어차피 게임을 안 하고 여기 있다 조용히 있다 간답니다 해갖고 바로 그날에, 예, 그냥 그걸로 끝났어요. 예, 중재가 됐고, 그래서 소니비 캐릭이 렙업도 쉽게 했고, 그것도 맞잖아. 근데 뭐 본인이 욕먹는 걸 스트레스를 받는데, 근데 이게 방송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보는 그 부분인데 당연히 그거는 본인 자체가 다 어그로를, 왜냐면 서버 이전 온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온 거거든. 그러니까 본인의 행동에 뭔가 문제점을 못 찾고, 어? 남이 해갖고 뭐 어그로 끈다, 뭐 똘건이 얘기를 해갖고, 똘건이는 어차피 나랑은 다른 분야고, 제가 똘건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제가 뭐 말할 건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아무튼 뭐가 됐든 간에 소니비 형님한테는 예, 뭐 제가 일단 뭐 아무 말도 안 할게요. 사실 뭐 형님도 아니고 소니비님한테는 제가 뭐 욕은 안 하고, 예. 그 뭔가 타인의 방송 때문에 타인의 뭔가 탓을 하기보다도 본인의 탓을 먼저 하세요. 이게 지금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다 내 팬인데, 예? 근데 본인이 그렇게 행동을 하면은 제 방송을 안 보는 게 맞아요. 예? 왜 남의 거 방송을 왜 봅니까? 당연히 내 편인 사람들이 당연히 적으로 가면 당연히, 예? 그 존재를 갖다가 뭐라고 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건데, 이게 내 방송이지 제 방송을 보지를 마세요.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으시고 왜 방송 서버해놓고 본인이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소연하냐고요. 저기 적혈분들 거 방송 보세요. 적혈분들 거. 본인 혈맹에 방송 많이 하잖아요. 왜 남의 방송을 그럼 봐. 스트레스 받을 거 안 보면 되지. 그 이제 뭐 말씀하셨던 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소니비 형님, 그 자신이 있으시면은 제 전화번호 아시잖아요. 전화를 주세요. 방송 중 말고, 예? 통화로 하시게. 왜 자꾸 전화를 피합니까? 또 전화라니까 여러 번 했는데. 일단 뭐 팩트는 저는 더 이상 이 서버에서 게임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해놓고 이제 탈을 미리 했지, 그 전말을 할 때. 그래서 그냥 했는데 본인이 또 가입해서 또 뭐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니 어차피 뭐 본인 돈 주고 본인이 게임하는 건데. 근데 저는 원래 그 소니비 형님이랑 대화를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뭐 친하지도 않고 누군지도 모르고. 근데 주리 형한테 연락을 해서 저랑 통화하기를 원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전화를 했는데 또 전화를 안 받아. 제 생각에는 어차피 누구나 저도 마찬가지고 시청자분도 마찬가지 다 관종기는 어느 정도 있어요. 근데 그분은 프로입니다. 네. 그런 차원적인 부분의 어그로나 이런 거를 넘어섰어요. 어떻게 보면 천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소름이 돋는 것도 좀 있는데 그분은 그냥 어그로가 아니에요. 4차원적인 뭔가 그런 진짜 넘어선 프로이기 때문에 이게 프로라는 게 쉽게 나오지 않는데, 근데 진짜 왜 보니까는 모르겠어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조금 뭐 즐기시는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반적인 그런 사상의 생각은 아니에요. 굉장히 그래도 성공한 사업가로 제가 알고는 있는데 역시 머리가 좀 많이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그분의 감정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자꾸 방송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나한테 말씀을 하시니까, 근데 본인이 이제 행동 자체가 좀 억울한 걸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의진 중재해달라는 적 없는데 그냥 안 치던데요. 그냥 안 친 거예요. 본인이 본주님께서 멘트를 하셨잖아요. 더 이상 이 서버에서 게임을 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그래서 혈탈을 한 거잖아요. 그래갖고 그냥 안 친 거예요. 예. 아, 그 너무 그방 가갖고 얘기하지 마시고 어차피 뭐 지난 일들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